Yes, thank you. 시작부터 1kill 좋다.
요즘 아재는 몇 살부터 기준인가요?
아재 기준은 모르겠어. 근데 생긴 게 되게 젊고 동안이면 형일 거고, 약간 그렇게 기준을 두는 사람들도 있겠지? 나이로 두는 사람들도 있고 모르겠네. 몇 살부터 아재라고 해야 되나? 나도 아저씨를 소리를 들을 나이긴 하지. 슬프네. 나 때는 말이야 하면 아재냐고? 아니요, 그건 꼰대죠. <laughs> 그건 아재가 아니고 꼰대. 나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있으면은 나는 학생으로 안 보긴 했어, 사람들이. 그리고 20살에서 이제 술집 술 한잔 먹으러 갔는데 나만 민증 검사 안 해가지고 나 그날 짜증나서 소주 2병 마심. 개 짜증나. 친구들 다 검사했는데 나만 검사 안 했어. 야, 그렇게 크크크크 왜 이렇게 많이 웃어. <laughs> 나 상처받는단 말이야. <laughs> 웃지마. 뭐야? 집에도 있는 거였네? 어디다 자꾸 던지냐. 개무서워. 문 닫아. 아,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잠깐만, 여기 창문으로 던졌다고? 저기 창문이 깨져있네. 여기 있나 보네. 여기 있나 보다. 2층 집. 아니네? 반대쪽 집에 있었네? 야, 그걸 먹으려고? 너 그런데 들어가면 죽어. 너 죽었다 이제. 저 보급 맛만 볼까 여러분들? 야, 이거 오기 잘했다. 미쳤다. 미쳤어. 아, 땀스 땀스 앱 땀스. 다시 한번 쏴보실래요? 자신 있어요? 오케이, 상대해드림. 아, 뭐야, 갔어. 아, 아유, 까비. 반샷이라도 맞추고 싶었는데. 응? 또? 또 줘? 쟤 저거 먹으러 간다. 조끼 먹으면 부셔버리자. 먹어. 오케이, 부셨다. 그렇지. 아, 이 친구 어디서 자꾸 쏘기는 하는데. 봤어요? 곰돌이 헬멧 보인 거? 헤드 깨져서? 안돼. 아, 어렵다. 어렵다, 어려워. 여기 앞에 능선 별까지 가야 될 듯. 6. 110방향 2명. 70방향 다시 하나. 여기 밑에 UAZ 1명. 와, 오늘 미쳤다, 에땁. 아, 오늘 미쳤네, 에땁. 내가 쏘면서도 기분이 좋네. 야, 무슨 차 탄 사람들 다 헤드 한 방으로 보내네.
안 돼? 잠깐만, 개 잘 쏘네? 왜 이렇게 잘 쏴? 얘 뭐야? 야, 생존 3인데 지금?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그렇지! 나이스 에땁. 야, 유하. 야, 역시 답인가?
Nice 치킨.
나이스 치킨.
Nice 유아. 아주 nice. Good치킨.
아, 나이스 치킨 고맙습니다. 여기서 답으로 헤드 잡고, 아까 이 사람 아까 솔직히 좀 깜짝 놀랐어요. 이 친구를 쐈거든요. 자, 보세요. 삼뚝인 걸 확인했어요. 쐈는데 갑자기 곰이 나오는 거야. 얼굴이 큰 게. <laughs> 얼마나 내가 당황을 했는지. 이 틈 사이로 봤거든요. 봤는데 갑자기 곰 헤드가 나오대. 난 그래가지고 새로 나온 뚝배기인 줄 알았어.
이거 잡고 아까 여기서 한 대 맞추고 푸시한 거예요. 이게 에땁이 body shot도 아프거든요. 자, 보세요. 자, 내밀 때까지 기다리죠. 피 없죠. 피 없는 거 알고 1인칭으로 푸시. 야, 그리고 아까 여기서 명장면. 저 친구 차 타고 출발할 때 앞에다 놓고 이 친구도 삼뚝이었어요. 삼뚝 뜬 사람 다 헤드 one tap 내가지고. 야, 그리고 마지막 전 여기 있는 줄 알고 계속 본 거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뒤에서 잡아줬어요. 어우, 이 사람도 다운. 이렇게 해서 치킨까지 좋았습니다.